하, 엊그저께 양수리를 걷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자연 속의 흙길을 걷다 보면 항상 생각나는 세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통해서 가장 많이 누구나 영향을 받겠지만 제 거기는 또 특이합니다. 어, 옛날에 외할아버지가 밥을 못 먹던 시절이라 어머니한테 이랬답니다. 저 집에 시집을 가면 밥은 굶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시집을 가봤더니 큰어머니가 있더랍니다. <laughs> 그래서 나 하나만 나가지고 나왔다고 하는 소리를 제가 듣고 컸는데, 어느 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외삼촌이 의정부를 가자고 그래서 따라가 봤더니 세상에 내가 모르는 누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나서 나온 게 아니고 내 위에 누나가 있었는데, 아홉 살 위에 누나가 있었는데, 세상에 그때 말로 양궁주가 돼가지고 미군과 결혼을 해서 다음날 떠나는 처음이자 마지막 누나를 거기서 보고 다음날 미국으로 떠나는 그런 상황을 제가 겪었고, 그 다음에 제가 초등학교 때 그냥 혼자서 좋아했던 여자아이가 중학교 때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서로 각자로 갔는데, 제가 은행을 들어가고 나서 그 아가씨가 돼가지고 애가 대전 지점에, 대전에 제가 이제 기업은행, 중소기업은행을 들어갔었는데, 처음 부임지가 이제 대전인데, 그 애가 아가씨가 돼가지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은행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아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그런데 걔가 근무하는 직장이 고속버스였습니다. 그때는 고속버스 초기가 돼가지고 진짜 사고가 많이 날 때였습니다. 제가 점심을 사주고 밥을, 아, 저녁을 먹었나 그렇게 하고, 그냥 그 어렸을 때 제가 좋아했던 그냥 혼자서 파피러브였었는데, 그러고 나서 몇 개월 후에 그 여자아이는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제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이 세 여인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생각이 날 때는 항상 세 사람이 꼬리를 물고 생각이 납니다. 저는 이 많은 책을 읽으려는 결, 결심, 결심을 한 것도 아무것도 모르는 그 어린 나이에는 어머니를 보고 저는 끝까지 책을 읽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중고등학교에는 참고서 하나를 사볼 수가 없어가지고 내가 돈을 벌면 진짜 욕심껏 책을 사서 쌓아놓고 읽겠다 했는데, 제 어릴 때의 생각처럼 저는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영어방인데 이만한 책을 제가 싸놓고 한 문장씩 읽으면서 책과 책 사이에 자면서 저는 끊임없이 책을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읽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방, 또 가운데 방도 아닌 식탁, 식탁도 없고 서서 먹고 바로 옆에까지 책을 싸놓고 어, 도대체 이게 몇만 권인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저는 책을 한번 읽어서 그 어머니를 통해서, 내 어머니는 모르고 이렇게 사십 대 중반까지 엄청난 고생을 하면서 저를 키워줬는데, 제가 대학 문턱을 가지 않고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어머니가 어떤 말도 나한테도 해준 적이 없지만 어머니의 뒷모습을 보면서 나는 이렇게 책을 읽도록 결심을 했다. 그 다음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누나는 미국에 가서 텍사스주 어떤 곳에 결혼해서 가셨는데 수년 동안은 연락을 하다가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육십 대 초반에 진짜 인생의 모든 재산을 다 없어지고 나서 그때부터 고난에 또 다른 고난이 시작됐지만 이 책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살아날 수 있었고, 앞으로는 제가 칠십삼인데 금년에 어, 시니어 세대, 이런 장수 세대에 제가 한 모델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 첫 부임지 대전에서 처음이자 마지막 식사 대접을 하고 좋아한다는 소리 하나를 하지 못하고, 저는 전혀 여자의 세계를 모르고 그렇게 컸기 때문에 그때 제가 만약 걔를 살릴 수도 있었을 텐데 너무나 제가 그런 세계를 몰랐고 그 교통사고가 나서 죽지 않도록 운명적인 어떤 말을 한마디만 했어도 운명이 갈립벌 같은 참 잊지 못할 사연입니다. 사람마다 진짜 감춰놓은, 깊숙이 감춰놓은 소리가 어느 누구의 운명을 바꿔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